대우조선해양. 저는 요번 대형주에서는 조선주 갖고 뭐 유가, 이 대우조선해양 이번 시장이 어디까지 조정하나를 대우조선해양, 자동차, 소부장 종목들의 에너지 이런 거 갖고 판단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엘엔지 발주, 중동 정세, 그 다음에 유가, 천연가스 가격, 미중 간의 갈등 구조, 이게 또 중동의 노이즈, 이런 것들이 다 녹아있다라고 봅니다. 요번에 이만 오천 원 찍고 지금 조정 중인데 제가 미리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월 말이나 삼월 중순 안에 대충 한 달이나 두 달 걸립니다. 이거 확인하는데 일, 이, 일, 이 주 만에 확인되는 종목 아니에요. 백이십일 선하고 어디서 만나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감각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빈살만하고 엠오유 맺은 거 체결하죠. 체결. 그런데 그게 일 년 후에 할지, 얘네들은 국가 운용 전략이기 때문에 십 년간 할 거 아닙니까? 금년 마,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할 겁니다. 우리나라 건설업체나 이런 것도 수주할 거로 봅니다. 근데 그게 상반기인지 하반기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을 하반기에 올라갈 거로 보는 겁니다. 육 개월 동안 박스를 보고 있고요. 그럼 대우조선해양, 이것도 중동 발주입니다. 요번에 이만 오천 원에 때린 게 얼마죠? 이 시가상위 종목들이 갖다 해서 삼십팔 점 이하 오십 퍼센트, 삼십팔 점 이하 오십 퍼센트에서 저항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눌림목은 이만 원과 이만 이천 원에서 나올 거로 봅니다. 백이십일 선하고 만날 것 같아요. 한 두 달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동안 대형주 하지 말라는 게, 원달러가 이 이만 원 근처면 천삼백 원 근처 보실 겁니다. 달러 인덱스 백오 불 보실 거예요. 이게 검증이 돼야 돼요. 얘가 바로 돌았으려면 엘엔지 발주가 들어와야 돼요. 엘엔지. 엘엔지 발주가 들어와야 됩니다. 조 단위로. 그래서 대우조선 해양 갖고 이게 건설주하고 철강주도 결정합니다. 대우조선 해양이요. 그러니까 이월달 삼월달에 나스닥 거기에 따라 달러 강세로 가면 안 되죠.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검사해서 우리가 현장에서 파악하는 종목은 뭐로 하냐?
에스오일, 대우조선해양, 이차전지의 엔솔 이런 거 갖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런데 상징적으로 대우조선해양, 이게 이제 대우조선해양은 에이치엠엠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연결해서 체크하면, 현대건설도 얘하고 같이 봅니다. 현대건설 못 가요. 지금 에너, 지금 에너지 갖고는 절대 못 갑니다. 한 달 걸릴지 두 달 걸릴지 이, 이, 이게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소부장 관련된 종목도 S, 다 저점이 어디서 시작했나 보세요. 에스엔에스텍 이건 백 퍼센트 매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그림을 보여드렸죠. 각각 종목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역발상 종목만 사세요. 백이십 밑에서 수렴된 것만. 그리고 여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인데 삼 단계 종목은 더블 이상 난 것들입니다. 그건 옆에도 가지 마시고요. 실적 확인하시고, 그게 에이아이 챗봇이나 로봇주입니다. 그러면 에스엔에스텍 다 팔아드렸어요. 소부장주에서 제일 먼저 간 것들입니다. 얘는 칠월 달부터 시작했어요. 남들 소부장주에서 칠월 달에 시작한 게 있고 구월 삼십일 시작한 거 있고 대부분 일월 초에 시작합니다. 얘는 삼만 이천 원까지 갔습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 에너지가 나온 거예요. 칠십 퍼센트가요. 여름 삼 단계까지, 어, 이 대형주, 중소형주 중에서는 최고로 간 겁니다. 예. 그래서 에스엔에스 팔아갖고 디비하이텍이나 칩스앤미디어로 이동해드렸죠. 에스엔에스텍은 당분간 안 봅니다. 그럼 디비하이텍은요? 디비하이텍은 삼십팔 점 이가 얼마예요? 얘는 저점 쌍바닥이 구월 삼십일과 일월 삼일 날 양 쌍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월 삼일부터 카운팅 해야 됩니다. 구월 삼십일부터는 오만 원을 돌파 못했어요. 삼십팔 점 이 돌았다가 다시 원위치한 겁니다. 삼십팔 점 이 갔다가. 그래서 얘가 육십일 점 팔 에너지가 나와야 돼요. 오만 육천 원, 육만 원이요. 이게 나와야 삼성전자가 안 빠지고 뭔가 시장이 갑니다. 이거 확인하는데 육 개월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오만 원 돌파하면 반 때려버릴 겁니다. 삼십팔 점 이 아래에서는 대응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아침에 저점 찍고, 어, 오늘 밤 이제 파월 의장이 뭐라고 떠느냐. 나스닥은 만 천팔백까지 했으니까 만 천칠백, 만 천오백 가면 내일 또 급락하겠죠. 오늘은 안 뺍니다. 이미 아침에 저점. 그래서 오늘 삼백십팔 점 육, 삼백이십이 요 안에서 갇혀 있고 파월 의장 발언에서 다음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그 사이에 팔 거 팔고 이동할 거 이동하는 그런 전략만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칩스앤미디어 보세요. 칩스앤미디어. 요런 것들은 삼십팔 점 이와 육십일 점 팔 사이에서 일단 때립니다. 삼성전자 에너지가 작으니까요. 예, 오늘 아침에 남은 것도 다 때리라고 했습니다. 만 구천 원. 이 만 구천 원 단가가 삼십팔 점 이만 원 넘어가면 thank you 할 텐데 오십 퍼센트예요. 삼십팔 점 이에서 일단 다 때렸습니다. 얘 팔아갖고 딴 거 가자고 그랬습니다. 뭐 픽셀 플러스로 가시든 한일 사료로 가시든 정 딴 세상으로 가자. 한미반도체 오늘 오십 퍼센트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모양은 막 가는 중이에요. 삼성전자 에스케이 누르고 얘가 밑에서 이제 순환이 되는. 그런데 만 천 원, 만 이천 원 산 거 오늘 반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만 오천 원 대대요. 만 오천 원 깨면 무조건 다 때립니다. 그런데 만 오천 원은 안 깨요. 그럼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에서 비율 매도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도 이 만 오천 원이 삼십팔 점 이 수치 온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기서 더 치고 나가기 전까지는 이러한 중소형 소부장은 삼십팔 점 이와 육십일 점 팔에서 일단 때려놓고 나와보겠습니다. 요게 두 달간의 전략입니다. 그러면 요새 이제 이쪽 섹터에서 오엘이디, 뭐 소부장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 뭐 원익 아이피에스, 에이피 시스템 아주 무지 많아. 이런 것들도 이렇게 한번, 어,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한번 보세요. 여기에는 피아이 첨단 소재, 원익 아이피에스, 우리가 찍어드린 건 원익 아이피에스예요. 이런 종목들 다 보는 거예요. 이게 틈새 전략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얘는 구월 삼십일 날 시작했습니다. 일, 이, 삼, 삼만 이천 원까지. 얘 반 때리는 위치예요. 삼만 이천 원이 벌써 오십 퍼센트 위치입니다. 저점에서. 삼만 이천 원과 오천 원에서 때리는 겁니다. 그래프 모양 좋죠? 먹을 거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은 떨어질 때 사셔야 돼요. 뭐 이만 오천 원대나 육천 원. 떨어지는 날, 백이십선 깨는 날. 그러니까 원익 아이피에스 그래프 모양 좋죠? 반이나 칠십 퍼센트 때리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에이피 시스템은요. 에이피 시스템. 얘는, 얘도 지금 구월 삼십일에 시작했는데 지금 만 구천 원이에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에너지입니다. 이만 이천 원 정도부터 때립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얘가 으쌰 나오면 때려버리는 거예요. 얘는 한 지금 가격대에서는 이제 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지 않아요. 만 칠천, 팔천 원이 매력이에요. 오히려 만 칠천, 팔천 원 오면 에이피 시스템은 권해드리겠습니다. 피아이 첨단 소재. 얘가 지금 저점이 일월 초부터 시작 이만 칠천사백 원. 지금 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얘가 삼십팔 퍼센트가 삼만 칠천, 팔천 원과 사만 원 사이. 그러니까 조정 때 이제 남은 것들 골라라. 그러면 이놈들 피아이 첨단 소재 이런 것들 고릅니다. 그 다음에 주성 엔지니어링 가장 무겁게 움직입니다. 얘는 지금 바닥에서 십 퍼센트 단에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움직였습니다. 얘가 삼십팔짜리가 만 사천 원과 만 오천 원이에요. 각각 종목마다 위치들이 다르죠. 위치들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주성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만 오백 원과 만 천 원에 사놓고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인데 육 개월 갈 겁니다. 육 개월. 상반기 다 지날 거예요. 왜? 먼저 보낼 게 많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한 이, 삼천만 원 정도 하는 종목들입니다. 여기서 억대를 하라고 했던 게 엘지 이노텍입니다. 이십오만 원과 이십칠만 원의 엘지 이노텍, 이거는 억대로 해도 좋다고 그랬죠. 그런데 목표 수익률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삼십만 원부터 때릴 겁니다. 삼십만 원이 저점에서 이십일 퍼센트, 이건 시가 상위 종목 기준으로 합니다. 이십일 퍼센트와 삼십팔 퍼센트, 삼십만 원과 삼십오만 원입니다. 요번에 삼십오만 원까지 가는 에너지가 나오려면 이천오백 돌파해야 돼요. 이천오백오십이나 이천육백 가야 가능한 얘기예요. 근데 이천오백 돌파 못하고 지금 이천삼백 단으로 가면 그냥 삼십만 원과 삼십이만 원에서 땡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확인하는데 삼 개월 정도 걸릴 겁니다. 엘지 이노텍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각각 종목마다 상반기 목표 수익률 짧게 잡으셔야 돼요. 짧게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주변주 순환만 뺑뺑이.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도 보세요. 오늘 한미반도체 판 거는 코리아 서키트로 이동해도 좋다고 그랬습니다. 아직 백이십일 선 밑에 낙폭 과다 종목입니다. 얘 백이십 밑에 역배열이에요. 얘가 저점에서 삼십팔 점 이를 주려고 그러면 일월 삼일이 저점입니다. 적어도 여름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정도 가려고 그러면 얘는 하락폭의 반이 최대 목표입니다. 근데 낙폭이 커서 이만 삼천 원 정도 가려면 더블 가야 돼. 이거 불가능합니다. 지금 최대 목표 만 칠천 원 잡고 있습니다. 하락폭의 이십오 퍼센트 능선, 오십 퍼센트 에너지 나와야 됩니다. 요거 상반기 중에 검증되나 볼 겁니다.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가려면 저점에서 오십 퍼센트 가야 됩니다. 이미 간 소부장 있죠. 얘는 이제 진행 중이에요. 지금 저점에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선이에요. 만 오천 원부터 때립니다. 만 오천 원부터 천 원 다 만 칠천 원 오면 다 때립니다. 요렇게 한 상반기를 보내보십시오. 그래서 코리아 서키트도 삼십팔 점 이와 오십 퍼센트 요 사이에서 때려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각각 종목마다 그 에너지들이 다르고 그 종목마다 순환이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에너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디비하이텍입니다. 디비하이텍이 오만을 강하게 뚫라 못 뚫라. 지금 오천 원 정도 남았거든요. 이월달 삼월달 체크해 볼 겁니다. 그리고 각각 종목마다 이제, 어, 사료주에서는 한일 사료 찍어 드렸어요. 딴 거는 그 사료 중에서도 다 고민을 하거든요. 뭐 경농을 할 건지 조비를 할 건지 아시아 종묘를 할 건지. 그런데 그 중에서 한일 사료를 설정해 드린 겁니다. 저는 아시아 종묘는 대주주 기스나서 안 합니다. 근데 이것도 삼월에서 오월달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는 삼십팔 점 이, 이, 예를 들어서 아시아 종묘 눌러보세요. 아, 아, 아. 한일 사료. 우리가 요새 찾아다니는 그림이죠. 한일 사료입니다.
저점이 일월 삼일입니다. 일월 삼일. 아직까지 이십일선이 백이십 원 뚫지 못했어요. 대량 거래 한번 터져야 됩니다. 얘 저점이 사천백칠십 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일 사료를 일월 삼일 넣어봐요. 넣어보면 얘는 육십일 점 팔부터 대응합니다. 세력주니까요. 삼십팔 점 이가 돌파해야 이제 시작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주 매매 감각은 여러분들 중소형주 저가주에서도 어떤 거는 삼십팔 점 이부터 때리고 어떤 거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에너지 나와야 그때부터 때리고 어떤 거는 더블 와야 때립니다. 각각 종목이나 그 에너지에 따라 다르죠. 케이티아이에스는 더블 오면 때리라고 그런 게 그런 겁니다. 사천 원 넘으면 때린다. 우리 케이티아이에스 억대 사놓고 사천 원 넘어가면 때리면 약속 지킨 거예요. 시간여행. 그거 때려갖고 다음 또 시간여행 뭐 포스코 아이씨티든 오면 그때 또 전략을 짜드리죠. 케이티아이에스는 지금 시간여행한 지 이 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한일사료는 최근에 매매 전략 세워드린 겁니다. 그러면 한일사료 이 사등 그 매매 잣대 한번 체크해 보세요. 각도가 아직도 나오지 않았어요. 각도 나오면 대응할게요. 그러면 얘는 육십일 점 팔이 얼마죠? 한일사료가 그러니까 육천 원 선을 딱 거놓는 거예요. 육천 원 아래에서는 잠자자. 잠파동 무시하자. 그러면 한번 각도 보세요. 삼십팔 점 이가 오천칠백 원입니다. 육십일 점 팔이 얼마죠? 육천칠백 원이에요. 그래서 육천 원부터 칠천 원 사이에 치고받고 할 겁니다. 이거 언제 오는데 몰라요. 그냥 금년 안에 특히 삼월에서 오월달 안으로 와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물 들어오고 윗꼬리 달리면 빨리 오는 거죠. 최근에 유니크 같이 픽셀 플러스 같이 윗꼬리 달려야 돼요. 그러니까 윗꼬리만 달리길 바랍니다. 윗꼬리가 달린다는 얘기는 간단히 해서 오천 원과 육천 원 사이를 한번 찍어줘야 돼요. 삼십팔 점 이를 한번 찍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시작이에요. 그리고 육십일 점 팔과 백, 백 넘어가면 옆에도 가지 않습니다. 요게 한일사료의 이천이십삼 년 전략입니다. 특히 이런 것들은 우크라이나 사태, 식량 위기, 구제역, 뭐 또 돼지, 조류 독감, 그리고 삼월달, 오월달에 중국의 또 돼지 파동 뭐 등등 이런 것들이 나와야 끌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삼월과 오월 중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풍선 사태로 이 갈등 구조가 확산되면 이런 것들이 올라갑니다. 그 대신 이런 것들은 억 단위로 하는 종목 아닙니다. 이, 삼천만 원이 딱 적당하죠. 그래서 한일사료 우리 요새 바닥권 패턴을 찾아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헬스케어는 이미 각도가 나왔어요. 근데 아직까지 적극적 매도는 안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발동 걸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픽셀 플러스도 보세요. 한일사료가 이제 이런 파동이 나와야 됩니다. 거래량이요. 거래량이요. 일 년 중에 최대 거래량. 그럼 백이십 밑에서 어느 날 갑자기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거든요. 이게 이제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다음 얘는 이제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 오면 반 때려 드릴 겁니다. 유니크. 요새 윗꼬리 달린 것들만. 예, 거래량 보세요. 이제는 그러니까 패턴은 무지 많아요. 바닥권 패턴은. 물 들어온 것부터 하자는 얘기예요. 얘, 얘 거래량이요. 사천사백 원에서 칠천 원. 이제 얘 쉬었다가 다음 목표는 팔, 구천 원 오면 때려드릴 겁니다. 얘도 아직까지 시작 중이에요. 그 다음에 그린플러스. 이게 스마트팜입니다. 그린플러스.
요번에 구천구백 원에서 만 삼천 원대 때려갖고 만 천 원대 다시 껴넣으라고 그랬죠. 한번 맥이 끝나면 한 삼 일에서 오 일 동안 일부러 놔둡니다. 그러다가 다음에 갈 때가 지금 이거는 만 오천 원 돌파하면 치고받고 할 겁니다. 이렇게 윗꼬리 패턴 종목만 중저가 옐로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다음 파동은 신규 상장이요. 지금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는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가 최고고, 그 다음에 모빌리티, 코오롱 모빌리티 아주 그냥 세력들 아주 붙듯이 난리 브루스를 칩니다. 오히려 이런 모빌리티 우선주 사신 분은 이거는 데드만 잡고 어디까지 보낼 거냐. 오히려 모빌리티는 오늘 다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오천 원 붕괴할 때 산 거예요. 이건 오늘 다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여행 종목 케이티아이에스 이제 오늘 삼천구백칠십 원, 어저께 삼천구백칠십 원, 요건 사천 원과 오천 원 사이에 이제 마무리를 하십시오. 이게 이제 또 케이티를 쉬게 하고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씨, 이 케이티 계열사 갖고 하는 겁니다. 케이티 계열사 중에 케이티씨에스는 끝내드렸죠. 이건 왜 끝내드렸어요? 백이십이 이격이 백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옆에도 가지 않습니다. 얘는 실적 확인합니다. 백이십이 격이 이천이백 원짜리가 더블이 얼마예요? 사천사백 원. 주가 얼마예요? 사천팔백 원. 그래서 얘는 삼 개월 동안 옆에도 안 갑니다. 그러니까 각각 종목마다 위치 보시면서 얘는 하지마, 얘는 조금 남았어. 그러면 신규 매수자는 아까 얘기한 대로 아직 시작 안 한 것들이요. 그 중에서 우량주로는 에스케이 그룹주들, 에스케이 아이테크놀로지 이런 것도 억 단위로 해도 된다고 그랬죠. 얘는 십만 원 넘을 때까지 가만겠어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둘 다 십만 원입니다. 에스케이 바이오스 사신 분하고 에스케이 아이테크놀로지 사신 분은 상반기 중에 십만 원 돌파하기 전까지는 주무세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 억 단위 종목은 이런 우량주하고 이삼천 원 종목들은 개별주하고 이러면서 오늘 상단 하단 잡고 대응을 해보죠. 오늘은 상단도 끝났고 하단도 끝났습니다. 그러면 오후장으로 갈수록 흘러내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삼백이십 갖고 위로 이 점 오 아래로 이 점 오 빼세요. 요번 주는. 그래서 삼백십칠 점 오, 삼백이십이 점 오.
요 안에서 노는지 오 일 동안 체크해 보시고요. 중요한 날은 이월 십사일입니다. 이월 십사일. 그리고 오늘 신규 상장된 종목의 스튜디오 미르는 바로 상한가입니다. 이건 안 합니다. 상한가에서는. 오히려 조정이나 눌림목 줄 때 타이밍 잡겠습니다. 오브제는 끝내드렸고요. 코오롱 모빌리티 끝내드렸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신규 상장 종목이라든지 스마트 헬스케어, 모빌리티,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나 로봇 얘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오늘 사십 분들은 떨어질 때 이 이만 천 원대 서울옥션, 케이카 오히려 쪼개는 것들이요. 증권, 토큰 증권 요런 것들. 그리고 푸른 기술 보세요. 이게 이제 으쌰 나오고 눌림목 주지 않습니까? 푸른 기술. 이게 철도, 우리가 푸른 기술 팔아갖고 대아이티아이를 이동해 드렸고, 푸른 기술을 다시 사실 분들은 요거를 사 등분 하세요. 육천 원과 만 원. 그럼 사천 원 올렸어요. 딱 반이 어디에요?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그게 딱 이십일선입니다. 얘가 이십일선하고 만나면 사는 거예요. 그거 안 만나요. 그럼 얘는 안 합니다. 오히려 지금 얘보다 상승 에너지가 적은 대아이티아이. 대아이티아이. 지금 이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푸른 기술 팔아갖고 우리는 대아이티아이 갔죠. 대아이티아이 으쌰 파동 기다리는데 목표 수익은 얼마? 사천이백 원 돌파하면 무조건 때려버릴 겁니다. 사천 원과 사천오백 원에서 때려버릴 거예요. 이런 것들 틈새 전략만 찾아다니면서 당분간은 게릴라 전투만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일 차 이월 십사일, 이 차 삼월 동시만기. 요렇게 두 달 정도 게릴라 전투나 집중해보죠. 그 중에서 소부장 종목들 파는 게 있고 아직 기다리는 게 있습니다. 요런 속도 조절도 참고하시죠. 네, 이제 오후장에는 다시 삼백이십 개면 하방 포지션 매도 친 거 청산하고 양날개 펴요. 삼백이십 또다시 깨나 안 깨면 오버나이트입니다. 두 시에 뵙죠.